이제 오세요. 오세요. 인사해야지. 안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잘하네. 이리 오세요. 빨리 웃으면서 오세요. 재밌었어, 어린이집? 응. 근데 왜 빨리 왔어? 응? 할머니 보고 싶었어?
응.
아빠 보고 싶었어?
응.
누가 보고 싶었어?
할머니.
할머니가 보고 싶었다?
응.
응.
오늘 오빠야 놀지 태양 가자.
응. 그래, 오빠랑 놀면 같이 가자.
응.
응.